아, 오늘은 갈비가 등장하네요.
예, 이제 명절 닥치고 하니까 LA갈비.
LA갈비.
예, 이제 LA갈비 재가지고 하는 거 한번 저기 해볼게요. 예.
원래 그렇게 나오나요?
원래 LA갈비 다 얼어갖고 나와요, 이렇게.
아니, 그거 잘라서 안 주나요?
예. 뭐 잘라서 준다. 이거 핏물 빼고 다 해야 된디. 이거 잘라준 거지.
아,
그러면 이제 이대로 구워갖고 먹을 때 자를 수도 있고, 양념 해갖고 이제 먹을 때 잘라야 돼.
음.
익혀야지. 안, 안 익히면 이거 녹아버리면 안 잘라져. 질겨갖고.
아, 그러면 그대로,
이대로 양념 이제 핏물 빼가지고 양념에 쟀다가 이제 이 양념 재면 이거 녹으면 이제 부드러지죠.
예.
그러면 이제 양념 쟀다가 이제 익혀가지고 가위로 잘라서 먹어야지.
아, 잘라서 그식 익힌 것이 아니라,
안 잘라진다 게 잘. 그 이게 녹아버리면 질겨갖고. 그 생고기 잘 안 잘라질 때 고기 구워서 먹을 때 다 익혀갖고 잘라요.
음, 음.
오늘 육고기는
근데 언니는 그거 그지 다 잘라져 갖고 있던데?
익히면서 자르게 그러지. 이렇게 익히면서 후라이팬에서 자른 게 그러지.
그래. <laughs> 음.
에이, 저렇고. 이제 이거를 핏물을 제거해줘야 돼요.
핏물 제거하는 것도 뭐 꿀팁 있나요?
아니, 이제 이거는 물에 그냥 불리면 핏물이 빠져요.
아, 물에다가.
예.
그러면 시간을 얼마 정도 놔둬요?
시간은 이제 양이 적으면 한 삼십 분에서 뭐 한 시간 정도. 그래서 이게 중간에 물을 갈아줘야 돼. 이거를 이제 씻어갖고 해야 돼. 씻어갖고 불려야 돼. 이거, 이거 기계로 이제 잘랐잖아요.
예, 예.
이렇게 찌꺼기 같은 것이 있잖아요. 나오잖아요. 이거.
예.
찌꺼기. 그렇게 이런 거 씻어버리고 불려야 돼.
안 씻어서 그 뼈가루가 이렇게 씹히던디 그거 안 씻어서 그러구나.
예. 예, 예. 이제 그 왜 그냐면 안 씻고 불리잖아요.
예.
그럼 이게 녹으면서 그 가루가 이런 사례가 붙어.
예.
그러면 그게 잘 안 씻어져.
아.
아, 붙어, 달라 붙어갖고 있으면.
아. 그럼 그것이 꿀팁이구만.
그게 이거를 잘 씻어갖고 불려야 돼. 이게 이제 지금은 이렇게 얼어갖고 있잖아요.
예.
얼어갖고 있으니까 가루하고 분리가 돼 있는데 이거 이제 불려놓으면 녹으면서 이 가루, 가루 이런 게 이런 데가 사리가 부드러지면서 붙으면 잘 안 떨어져요, 그게.
안 떨어져.
예, 예.
그래서 그렇게 그 시기 그 뭐요 뼈가루가 씹히고 그랬던가 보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잘 씻어갖고 불려야 돼요. 이게 이제 이게 이 위에는 물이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따르고 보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예.
아.
이런 게 사례가 달라붙으면 안 떨어지겠잖아요.
아, 그것이 뼈가루가 그렇게
예, 뼈가루 그런 게 이제 섞여 있죠. 이게 기계로 자르기 때문에 불리기 전에 씻어갖고 한 두, 예, 이제 씻, 안 사람들은 씻어봤죠.
필히 이거 불리기 전에 씻어야 되구만.
그런데 혹시라도 그냥 불린다고 물만 부숴놓으면은 그런 염려가 있으니까 한 두 번 씻어불고 불리면은 그런 게 없어요.
음.
그리고 중간에 또 물을 갈아줘야 되고 핏물을 이렇게 이제 이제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물 부어놓으면 돼요. 급하면 이제 양이 한 일 킬로그램나 되고 할 때는 한 삼십 분에서 삼십 분, 삼, 사십 분 해도 되고, 양이 많으면 시간을 조금 더 잡아요.
예. 우리는 지금 몇 킬로예요?
이 킬로그램예요, 이게.
아, 이 킬로.
예. 이렇게 물을 부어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핏물이 빠지면서 녹으면서 핏물이 빠져요. 이제 파가지고 이 물이 색깔이 핏물이 빨개지면 가르면 돼요.
이제 핏물이 이렇게 보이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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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이십, 이십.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졌어요. 예.
아,
그러면 이 핏물이 보이잖아요.
예, 예, 예.
빨갛잖아요. 예, 이렇게 핏물이 빠져나오면 갈아줘야 돼요. 예, 핏물을 빼주기 위해서 이거를 이 작업을 하잖아요.
예.
이 과정을. 근데 계속 담가놔면 그럼 빠진 것이 도로 고기로 물 들어가죠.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한 번 더 헹구고, 예, 한 번 더 뭐 해줘. 한 번 더 부어놨다가, 예, 그러면 깨끗할 거예요.
아, 그렇게 핏물을 제거하거나.
예, 예, 그러면 거기에서 핏물이 다 빠져나와요.
그 LA갈비는 이것이, 이 작업이 필수네요.
그러죠. 핏물 제거해야지. 안 하고 그대로 그 양념 해갖고 거기다 해놓으면 그 핏물이 거기다 그, 그 피, 그 뭐야, 냄새가 맛이 덜해.
아, 잡내가 난다.
예, 예.
음.
그리고 그 저기 그 기계를 자를 때 그 뼈 조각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필히 이거를 제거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 얼마 되었습니까요? 담가놓은 지?
예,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총 한 삼, 양이 많을 때는 한 시간, 두 시간 더 담궈야 돼요. 양이 많은 경우는. 근데 이거는 이제 이 킬로그램니까 이거는 많다, 많은 양은 아니잖아요.
예.
근데 이게 봐봐요. 아까 그 우리 담가, 저 한번 갈아줬는데도 이렇게 핏물이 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핏물을 빼버려야 잡내가 없고 맛있어요. 이게 이제 이, 지금 이거 건져가지고 이제 양념하면 돼요.
갈비는 이 핏물은 필수적으로 빼야 되겠네요.
핏물을 잘 빼야 돼. 예, 핏물을 잘 빼줘야. 이제 이렇게 하면 다 빠졌어요. 이제 이래놓고
이제 그 상태에서는 양념을 만든다.
양념 준비해서. 그러죠. 예.
지금 그 이제 배 그거 어디에 넣을 거예요?
갈비 양념.
갈비 양념.
예, 만들 때 넣을 거예요.
그러면 배는 왜 넣는 거예요? 뭔 역할을 하나요? 배
이제 단맛도 내주고 부드럽게도 해주고 그러잖아요.
부드럽게 하려면 무화과를 넣어야 부드러운데?
무화과는 이제 제철에나 이제 겨울 같은 때 명절 그럴 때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흔히 항상, 항상 흔히 있는 걸로 키도 넣기도 하고 막 그래요.
예, 예.
연육작용 하잖아요.
무화과를 넣으면은 고기 질긴 맛이 부들부들해져 본디.
이제 무화과도 넣으려면은 나중에 고기 익힐 때 안 타게 하려면 그거를 갈아서 즙을 짜서 넣어야 돼.
예. 아, 즙을 짜서.
그 건더기조차 넣어놓으면은 익힐 때 타요.
예.
이거를 갈아가지고 즙만 짜서 넣을 거예요.
음. 즙만?
예.
무화과는 즙만 짜서 넣는다.
무화과 즙 있으면 그거 넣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배도 배즙 있으면 배즙 넣으면 되고 그래. 배 하나하고 사과 하나하고
사과, 배, 양파, 대파.
양파, 생강, 마늘.
아, 지금 이거는 재는 거지. 넣고, 넣고 볶는 것이 아니라, 볶을 때는 뭐, 그 시기 밤도 들어가고, 은행도 들어가고.
채는 채잖아. 예. 예. 그, 그거는 이제 갈비찜으로 할 때 그, 거의 그러고.
찜?
예.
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 뭐 한 거예요?
그냥 저는 구이, 구이로 할 거예요. 재놨다가 구워 먹을 거예요.
예.
후라이팬에다 그냥 구워 먹.
아.
숯불에 구워 먹어도 되고 팬에다 그냥 구워 먹어도 되고. 생강 두 톨이요. 양파 한 개.
그러면 이걸 어떻게 넣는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거를 다 믹서기에 갈아요.
아, 믹서기다.
가, 갈아서 해보자기다가 짜가지고 그 물만 넣을 거예요.
아, 이대로 넣은 것이 아니라,
이대로 넣으면 탄다니까요. 볶을 때, 후라이팬에다 구울 때. 이제 어차피 그 간장하고 물하고 들어가거든요.
예.
그 이제 저는 이거 갈 때 육수 조금 넣을 거예요.
아, 육수를 넣는다.
예. 육수 한 컵 반 정도 넣고 물이 총 다섯 컵이 들어가거든요. 예. 이제 물이 총 세 컵 들어갔어요. 육수하고 물하고 합해서. 이거를 이대로 넣으면 이게 나중에 걸쭉해 가지고 후라이팬에 고기 구울 때 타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배보자기에다가 걸러버릴 거예요. 그리고 그 즙만 넣을 거예요. 물을 다섯 컵 넣어야 된다 했죠.
예.
근데 아까 세 컵 넣었어요.
아, 이거 헹궈 갖고 넣으려고.
예.
그게 다 지혜그만.
아깝잖아요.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깔끔한 물만 나왔죠.
예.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해요.
아, 양념을 그 물에다 한다.
예. 예. 간장을 두 컵을 넣어요. 진간장. 맛술을 한 컵 넣어요.
맛술이 그거 뭔 작용을 합니까?
이제 이것이 냄새, 잡내 없애주고.
아, 잡내 자꾸 뺀다고 뺐는데 혹시 모르니까.
예. 예, 예, 예. 그 청주 넣으신 분은 넣으시고 소주 넣은 사람 넣고 막 자기 맘이에요, 그건. 그리고 저는 원래 단 것을 잘 안 넣는데 이거는 그래도 고기는 조금 단맛이 나야 돼요.
예.
그러니까 설탕 다른 사람보다 조금 적게 넣을 거예요, 저는.
아,
반 컵만 넣을 거예요.
그거 반컵 거기다 넣으면 넣어놔 마나지.
이렇게 달게 안 할란게 그런다니까요. 이게 더 넣을 사람들은 삼분의 이 컵도 넣고 한 컵도 넣고 한데 저는 예, 예.
음, 음, 단 거 좋아하는 사람은,
근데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많이 안 넣는다고요.
예, 예.
그리고 참기름 넣어야 돼요. 참기름.
갈비에는 양념이 많이 들어가네.
예, 많이 들어가요.
고기인데?
예. 그렇게 갈비 구우면 맛있잖아요. 양념 이렇게 들어가니까 맛있죠. 참기름 네 스푼 넣어요.
참기름도 많이 들어가네.
후추는 이제 자기 취향대로 넣어요.
아, 후추도, 아, 후추.
그리고 대파 있잖아요.
예.
대파 두 뿌리.
갈비 생각만 해도 침이 꼴딱꼴딱 넘어간다.
아까 갈비 저기 건져서 물 빼놓은 거 있잖아요. 그걸 여기다가 넣어줘요.
그냥 고기만 먹어도 구워도 맛있는데 이 양념물에다가 이렇게 담가가지고 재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
맛있죠. 이렇게 물에 잠겨야 충분히 양념 맛이 배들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국물은 또 뭐 합니까?
이게 삼삼해요. 그러니까 구울 때 이 물을 넣어가지고 같이 구워요.
아, 구울 때게.
예, 예. 구울 때 이 물을 같이 이제 고기만 넣으면 이제 숯불에 구울, 구울 경우는 괜찮지.
음,
뭐 후라이팬에 할 때는 물기가 있어야 안 타지고 구워지잖아요.
예, 예.
이렇게 이 양념물 같이 넣어서 구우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파 써주고. 이제 이, 이 양념물이 짜버리면은 이제 이 물을 부어갖고 구울 경우 짜, 짜요. 갈비가. 그거 이 국물이 졸으니까. 근데 이게 좀 삼삼해야 쫄아도 그 간이 배에 들면서 맞아요.
음, 그,
근데 이, 양, 이 양념물이 너무 짜버리면은 갈비가 짜요.
그러면은 이거 이제 얼마나 담가 놓습니까?
구웠을 때. 이제, 이제 보통 보면 우리는 이렇게 해서 냉장고 넣으면 하루, 하루 정도 이제 지나면 이제 구워 먹잖아요.
재놓습니까? 예.
그러니까 거의 보면 하루 전에 이거는 준비를 하잖아요.
아, 바로는 안 되고,
예, 바로 이 양념이 여기가 좀 배 들어야 되니까 이제 바로도 급하면은 이 국물 많이 넣어가지고 오래 이제 뭐 하면 이 국물이 안에 들어가면 맛이 배지겠죠. 이제 연육작용도 하고 하라고 조금 그래도 최소 몇 시간 정도나 하루 정도는 지나야죠.
음, 이거는 바, 바로 해서 먹는 것은 아니구만.
이러면 이제 완성됐어요. 예.
그러면은 지금 이거 어떻게 이제 그 시기 숙성하는 방법은 또 어떻게?
예. 이제 이거 통에다 담아서 냉장고에다 넣어야죠.
아, 상온에 놔둔 게 아니고.
예, 냉장고에다. 이게 이제 국물이 짜지도 않은데 이거 상온에 놔두면 안 되죠.
음.
상온에다 오래 놔둬버리면 변해버려요. 짜지 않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이거를 통에다 딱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놔야 돼.
그럼 이거 사 먹으면 얼마나 될까?
싸잖아요. 이거 소 저기 LA갈비
하기야 막 갈, 예, 갈비는 비싸.
이게 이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에 얼마가 나는 안 사 먹어봤어. 못 먹었어. 그건 들어가 보면 알겠지. <laughs> 근데 이거, 이거 고기가 엄청 좋잖아요.
근데 고기값만 해도,
기름이 없고 완전히 기름 다 제거되고 좋은 부위.
예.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 보관해 놓으면 돼.
뚜껑 닫아갖고 안 닫아갖고
예, 다 둬야죠 당연히. 이렇게 완성됐어요.
완성됐으면은 이제 아,
예. 이제 시간 지나면 구워가지고 맛보게 해요.
예.
네.
<laughs> 침이 꼴딱꼴딱 넘어간다.
예.
어, 지금 어제 지금 갈비, LA 갈비 재는 곳이죠.
예, 재놓은 거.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숙성 이거
예, 숙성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거 구워봐야죠.
구워서 이제 맛을 봐야지 맛이 있는 거 없는가.
예, 예. 이제 이거를 지금 이제 저는 후라이팬에 다 할 수도 있고 웍에다도 할 수도 있고 또 이거를 찜으로도 할 수도 있어요.
예.
뭐 당근이나 반 같은 거 넣어갖고 찜으로도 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아무거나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구이로도 할 수 있고 숯불구이도 할 수 있고 자기 취향대로 해 드시면 돼요.
아, 지금, 예, 지금 이렇게 양념장에다가 이거, 이거 양념장이나 이거 뭐, 뭐라고 하나 이것보다 양념 소스?
예, 예, 예. 소스제, 양념 소스. 예, 예, 예.
양념 소스에다 일단 재 놓으면은 고기도 부드러지고, 예, 맛이 이제 맛도 들고 고기에.
예. 맛이 배가지고요. 맛이 고소한 맛이 되죠 이제. 예, 예. 바짝 구운 게 아니라 반구이식으로 하려고요.
아, 반구이식으로.
이제 양념을 이게 국물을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
예. 국물을.
예. 그리고 이제 싱겁게 먹은 사람들은 이 양념이 다 쫄아들면 좀 작았잖아요.
예.
그럼 여기다 생수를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예, 예.
이거 양념장하고 이거.
아.
근데 여기다 원래 싱겁게 넣으면 너무 싱거우면 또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직 가족이 완전히 싱겁게 먹는다 하면 여기다 생수를, 육수나 생수를 좀 추가해가지고 이 국물이 다 고기로 배들게끔.
음. 그러면은 집게, 집게.
예, 저 좀 더 끓여야 돼.
뚜껑을 덮어서 팔팔 끓을 때까지 끓.
예, 그래야 고기가 얼른 연해고, 연해지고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팔팔 끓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제 뚜껑을 열어놔야 돼요.
아, 뚜껑을 계속 닫아놓은 것이 아니라.
예, 왜 그러냐면 이 물이, 국물이 쫄아들고 증발해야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뚜껑을 계속 닫아놓으면은 수증기가 뭐 해가지고 이게 얼른 증발 안 돼요. 이게 뭐 이렇다 해서 이거 지금은 고기 속까지는 다 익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럴 때 먹으면 질겨요. 이제 팍 더 뼈하고 분리되게끔 좀 더 익혀야 돼.
음. 그럼 먹을 때 이거 하나씩 들고 먹나요? 어떻게 먹나요?
가위로 다 잘라야지. 뭐 이걸 하나씩 들고 하모니카요.
잘라.
이것이 하나씩 들고 뜯어먹게.
<laughs>
고기가 안 익었을 때는 질겨갖고 잘 안 잘라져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 이거에 뭐 익으면 잘 잘라져요. 그러면 그때 이제 잘라야 돼.
그러면, 아, 익혀갖고 그지 잘라서 나오는가 보구나.
자, 그러죠. 다 그러죠. 그거 식당에 가면 이렇게 구워갖고 잘라줬대요. 식당에 가서 먹으면 이렇게 해갖고 가위로 다 잘라줬대요.
맛있겠다. 응.
맛있죠? 안 맛있겠어 고기는.
<laughs> 맛있겠다.
응? 너무 삭신인데 맛있지 안 맛있겠어?
응?
어른들은 고기 먹을 때 너무 삭신이라.
너무 삭힌.
<laughs> 너무 삭신. 옛날 어른들이 너무 삭신인데 맛있지?
<laughs> 예. 예.
숯불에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더만. 마당에서 숯불을 펴갖고 구워 먹어요.
음.
그러면 엄청 맛있어. 맛이 고, 더 고소하고 더 틀려.
아, 구이, 같은 구이라도,
구이인데, 응. 숯불에다 구는 거하고 이렇게 팬에다 굽는 거하고 틀려.
예. 아, 숯불에다 구우면은 국물이 그것이 짜지도 않겠구만.
훨씬 더 맛있어. 예. 안 짜지.
예.
그래갖고 우리는 이제 주택에 사니까 숯불에 잘 구워 먹거든요.
예.
옥상이나 마당에서.
예. 예.
그런 맛이 똑같은 양념, 이제 갈비여도 양념으로 한 갈비여도 이렇게 팬에다 굽는 거하고 숯불에다 굽는 거하고 맛은 엄청 차이가 나.
아, 예. 아, 차이가 난다.
예, 차이가 나. 이거를 그냥 삼겹살 구듯이 팬에다가 얼른 구워갖고 먹잖아요.
예.
그러면 분리가 잘 안 돼. 이거 갈비.
아, 갈비가 분리가 안 된다.
갈비하고, 예, 잘 안 뜯어져. 그래갖고 이렇게 구워줘야 맛이 또 양념 맛이 거기에 배갖고 더 맛있고. 이제 이것도 보면은 우리 애기들 보면 불맛 나게 하려면 위에다 불을 해갖고 딱 하대요.
예.
그러면 또 숯불 구운 것처럼 불맛 나대요. 애기들이 잘해불어.
<laughs>
이 위에서 토치로 하면 또 불맛 나요.
예. 아, 토치로.
예, 예. 그리고 또 하대.
그럼 토치 사갖고 와서 그거 한번 해볼고 싶으면 되겠네.
나는 몰라, 아직 몰라 안 해봐. 성인이, 성인이, 성인이 해준 것만 먹었어.
아니요, 토치 켜갖고 이것도 벌리면요.
애기들이 숯불에 구운 거 좋아한 게 숯불 하기 싫으면 또 <laughs> 그렇게 해도 돼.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예.
그럼 이때 이제 가위로 잘라줘요.
아, 이때 자른다.
예. 왜 그러냐면 붙어 있어야 뒤집고 하기도 좋죠. 잘잘한 거 뒤집으려면 성가시잖아요. 뒤집어서 구우려면.
저렇게 익혀갖고 자르는구나.
그래야 잘라주죠.
찜이나 비슷하네. 내가 봤을 때게 구이라고.
찜은 국물이 많이 있지. 찜은 더 국물이 더 있지.
응? 아, 국물이 다 줄어드네. 줄어들 때까지 하구만. 예.
그래야 이게 더 맛있다니까요. 양념이 쫄아들었어.
음.
이제 이렇게 완성됐어요.
이제 됐어요? 그러면은 리포트 한번 맛 한번 봅시다.
그러세요?
한 개만 줘봐.
한 개만 주자. 몇 개, 열 개 줄지 않고 있네.
어, 이거 또 뜨거워서 어떻게 먹을까?
식혀갖고 드셔야 돼.
<laughs> 아, 딱 비주얼 끝내준다, 야.
식혀갖고 드, 드신 것을 이제 드신 분만.
<laughs> 일단 리포터가 간이 어떻게 되고 맛이 어쩐가 한번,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따, 이것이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laughs> 와, 맛있다.
맛있네.
음.
밥하고 먹으면 딱이겠네. 그죠?
음.
부드럽죠?
음.
엄청 부드럽죠?
근데 이것만 먹기에는 약간 간간하다.
근데 밥하고 먹어야 돼.
예, 이것만 먹기는 약간 간간한데 그래도 먹을만하네. 근데 맛은 끝내주네. 아주 감칠맛이.
그리고 부드럽기가 좋, 엄청 부드럽죠. 연하죠, 고기가.
음.
이렇게 그, 그렇게 하면 연하다니까요.
음, 맛있어.
이렇게, 그렇게 가지, 자기 가족들이 싱거운 걸 좋아하면은 이 국물을 조금만 하고 생수를 더 많이 하고, 이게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좀 짭짤하게 하-, 먹은다 하면 이대로 그냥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아. 아니요, 뭐 짜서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예.
아니, 그게 약간 이제 밥하고 먹으면 딱 간이 맞다니까요. 밥 반찬에는 이게 맨 입에 먹은 게 그러지.
음. 맛있어.
예, 그러니까 이제 시-, 싱겁게 먹은다 하면 생수를 좀 더 추가하면 된다. 국물을 적게 하고 그렇게 하면 돼요.
고기라 역시 많이 맛이 틀리구만. LA갈비 구이를 만들어 봤는데, 어, 고기도 진짜 부드럽고 진짜 맛있네요. 아, 지금 명절을 오고 있는데 LA갈비 구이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박일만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직접 따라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명절이 다가오고 있는데, 예, 가족끼리 요, 요, 올해는 많이도 못 모이고 한다는데 이 LA갈비를 한번 해가지고 찜도 해 드시고 구이도 해 드시고 숯불구이도 한번 해 드시고 해가지고 가족끼리 드시고.
아니 이제 그 공간이 이제 아파트나 그런 데서는 숯불구이를 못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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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예, 예, 예. 근데 주택은 이제 할 수가 있죠.
이제 예, 주택에서는 이제 숯불갈비를 숯불로 구이를 한다 그러면은 더 훨씬 더 맛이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
예. 숯불구이 맛있어요. 예.
그러자마는 이렇게 팬에다 해도 진짜 맛있네요.
예, 맛있어요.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
예.